10, 9, 8, 7, 6, 5, 4, 3, 2, 1.
여기도 많이 있어요. 하나 필요하신 게 있나요? 네.
아프지 마.
바닥 조심하세요. 쫄 잡으세요.
쫄딜.
조심하세요. 보스 도발. 보스 도발. 바닥 들어가세요.
맞고 바닥 조심. 냄새 항상 내 밑에 조심해. 멀리 있는 거 정리될 거고. 지워주고요.
아프지 마세요.
두 개 버리는 거.
바닥 조심하세요.
아프지 마세요.
뭐야, 어글 탔다.
웨이브 옵니다. 조심하세요.
아침 학교 오고 바닥 봐라.
바닥 들어가세요.
바닥 가까워요. 바닥 봐라. 시간 충분하니까 피하고 들어와도 돼. 지워주고 두 개.
보스 도발.
머리 살짝 돌아갔는데 괜찮아요.
쫄 잡으세요.
P65% 피 봐야 해.
바닥 보고 똥을 먹어줘야 되고.
P65 아프지 마세요. 피 봐야 해.
빛의 헌신의 보석.
바닥 조심하세요.
지워줘야 돼. 나돈바.
쫄 잡으세요.
이렇게 잘 올라왔고 쫄디. 이제 곧 냄도 올라간다.
P60 조심해. 아프지 마.
웨이브 옵니다. 조심하세요.
가운데 있는 거 좀 쳐줘. 냄도 올라갔어. 가운데 쪽에서 놀고 있어요. 멀리 있으면 피하기 어려움.
관기 전환으로 뛰세요.
캠프 안 먹어도 돼. 빨리 와. 캠프야. 바닥 조심.
공중으로 뛰세요.
바닥 조심. 뒤에 오는 거 봐. 뒤에 오는 거.
공중으로 뛰세요.
뒤에요, 뒤. 그 다음에 역삼 아니면
공중으로 뛰세요.
조심해.
다이아라. 저거 다이아 찍혀있는 게 프로빙 병담 힐러가 먹을 거야. 힐러가. 남아있는 거 역삼 시켜있는 거 힐러가 먹어. 안 먹어도 될 듯? 코미샤 먹고 올라가고. 됐어요.
바닥 조심하세요.
뭐랬어.
아이, 좀 가깝다, 뒤에가.
쫄 잡으세요. 옵니다. 조심하세요.
뒤에가 가까워서 좀 붙이기 빡세니까 여기서 일단은.
빛의 헌신의 보석.
바닥 가까워요. 같이 맞게 오면 이러면.
보스 도발.
아이.
바닥 들어가세요.
머리 이쪽으로 돌렸는데 왜 이렇게 뒤로. 일어나도 돼. 아이, 또 맞았냐? 비워주고. 도매 마시고 두 개 버려.
바닥 조심하세요.
쭉 뺄게요. 아이, 도발이 계셔.
웨이브 옵니다. 조심하세요. 바닥 들어가세요.
같이 막 바닥 봐야 돼. 밀리고 온다, 바닥. 다 피하고 들어가도 돼. 시간은. 아저씨들, 도망가세요. 지워주고. 겐색이 먹어요. 아픔. 정담수.
쫄 잡으세요.
쫄딜.
아프지 마세요.
가운데 나온 거 있음.
피 봐야 해.
증폭기 오기 전에 살짝 뺄게.
바닥 조심하세요.
아우. 두 개가 붙어나서 잘 지워주면 될 듯. 가운데 쪽에 쫄 다이아 쪽. 두 개 지워주고 두 개씩.
쫄 잡으세요.
손빈 잘 갖고.
피 65%?
빛의 헌신의 보석.
쫄 나와요, 마지막. 쫄딜. 냄도 올라가면 어차피. 쫄딜 먼저.
아프지 마세요.
웨이브 옵니다. 조심하세요.
조심해.
이번에 냄들이 존나 잘 됐으니까 바닥만 잘 피해요, 제발. 가운데 있는 거 정리해주고.
공중으로 뜨세요.
가운데서 놀고 있어. 제발. 오케이. 바닥 피해. 피해줘. 형들.
공중으로 뜨세요.
피해줘. 끝까지. 저 패버린다 맞으면 개이 존망 진짜 만개용.
공중으로 뜨세요.
친아저씨야. 전발하면 됨. 성빈이? 바닥 피해. 바닥. 아니 바닥만 피하라고.
공중으로 뜨세요.
더 이상 맞으면 안 돼.
아프지 마세요.
전발 없어. 망고지 때려놔 됨. 망규 형도 전발 찍어줘요. 네모 있는 거. 네모 역삼 힐러들이 먹어줘. 야, 망규형 전발 찍은 건, 아, 성이 아까 했구나. 그냥 해.
바닥 조심하세요. 쫄 잡으세요.
바닥 가까워.
조심하세요.
같이 맞는 거 올 때 조심해. 가까우니까. 바닥 가까움.
보스 도발. 바닥 들어가세요.
아니, 바닥 가까우니까 조심하라고, 임마. 아니, 전사 새끼들 씨발 맨날 맞고 있냐, 이걸?
지워주고. 두 명만 지워, 성현이. 맞을 준비. 두 명 버리는 거요.
바닥 조심하세요.
쭉 뺄 거임. 네모 먹어줘야 돼. 네모 왜 안 눌러, 아무도. 아이, 탱커 꺼내, 저거, 씨.
웨이브 옵니다.
역삼이구나.
조심하세요.
역삼 먹어줘야 돼, 역삼. 됐어, 이제 그만 먹어도 돼.
바닥 들어가세요.
머리 조심. 같이 맞고. 뭐, 야, 바닥 조심해라. 가까워, 이것도. 아니, 바닥을 조심하라 말 안 하면 맞는 게 디폴트야, 너는? 지워주고. 내려고 올려, 그냥. 내려고 올려.
쫄 잡으세요.
괜찮으니까. 쫄딜. 쫄 끝까지 딜해, 그냥. 성인 안 지워도 됨.
바닥 조심하세요.
냉자 밀어. 오, 쉣. 바닥을 왜 이렇게 맞는 거야.
제가 길러요.
미친 아저씨들아.